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23년 5월에 출고된 2023년식 기아 더뉴기아레이 1.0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 완전 풀옵션 차량이에요. 주행거리 12,523km, 판매금액 1,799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23년 5월 22일 출고 2023년식 주행거리 12,523km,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뭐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겠죠. 그리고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전부 다 무상으로 AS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안에 실내는 이렇게 화이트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고요. 네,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사진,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 후면 사진입니다. 앞좌석, 뒷좌석 다 너무 깨끗하죠? 뭐 당연하겠죠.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워낙 짧기 때문에 차로 유지 보조 기능 들어가 있고 일반 크루즈 컨트롤, 주행거리 12,526km, 정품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스마트키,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열선 핸들, 미끄럼 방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기아 커넥티드, 블랙박스, 트렁크 정리함까지 있네요. 차를 진짜 아끼면서 타셨던 것 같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엔진룸, 휠 타이어도 거의 새거나 다름없을 정도로 깨끗해 보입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2023년 5월에 출고된 2023년식 기아 더뉴기아레이 1.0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완전 풀옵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2,523km, 판매금액 1,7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